자, 릴레이 볼트 잘 피했어요. 파편탄 준비 중.
일단 릴레이 볼트가 사이트 안쪽이 아닌 데서 터졌기 때문에 제켄이 진입하는데 부담스럽거든요. 이러면 그냥 aim으로 가야 돼요. 파편탄에 또 강하고.
포크가 하나를 정리해줬죠.
Spike down A.
자, 벙커레인에서 버텨주고 있는 먼치킨 팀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밀어야 되거든요. 센티널은. 그렇죠. 밀어야 되는데 지면,
오!
먼치킨!
이걸 지면 젠지에게 retake 기회가 열렸어요.
자, 못 빼요. 아스트라가 없기 때문에 뱅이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해체를 방해할 게 없어서 메꿔서 싸워야 됩니다. 그냥 싸워야 돼요.
오, 나레이트!
진짜 믿을 건 aim밖에 없죠.
자, 나레이트.
센티널은 무빙 좋아요. 자,
오, 텍스처 셰리프! 자, 이러면 제켄 프렌즈로 긁어주고 있는데 장전한 타이밍! 메인에 존 큐티가 남아있지만 됐습니다. 피스톨로 가져가는 젠지입니다.
지금 보면 무력화 명령을 좀 당기기 위해서 제시스에게 구슬 작업을 몰아주는. 근데 젠지가 잘하는 거 그 와중에 놀지 않아요. 여기 밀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오!
그러니까 A main을 먹혔으면 B main을 미는 당연한 영역 싸움에 대한 기본적인 움직임에서 너무 좋은 거죠 이게.
잠시만, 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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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자, 밟고 나가야죠. 밟고 나가야죠.
10 seconds left.
자, 이러면 A 메인 쪽에는 빠져있다는 사실이 들어갔고요. 어그로 끌어줬습니다.
자, 이러면 다 나오죠?
이제 본대 와야죠.
다 나와요?
본대, 본대, 본대. 화살 이 타이밍에.
아, 화살!
스킬 연계!
Last player standing.
자, 빼는 게 중요해요.
와.
그래도 상대 두 자루 세이브를 막아냈습니다. 제로 포인트 너무 좋은 타이밍인데요.
못 들어와요.
다 걸렸습니다.
아, 네온 묶였어요. 자, 포크는 버티기만 하면 되죠, 이거는.
아, 이거 예, 이거 무리했으면 안 되는데 일단은 양쪽 다 막을 수는 없고 협업 라인을 일단은 텍스처가 잡고 백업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나레이트가 열어주면은
30 seconds left.
아, 이러면은 라운드가 좀 불리해졌어요. 총기가 뭐 한 자루만 떨구고 아웃로를 먹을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무리했던 장면 하나 때문에.
오, 먼치킨.
자, 먼치킨
이게 설치가 됐으면 모르겠는데 센티널이
자, 복도에 하나 메인으로 빠지고 있는 센티널인데요. 화살 찍혔고 무력화 명령.
지금 존 큐티를 빨리 잡아야 돼요. 복도를 밀어야 돼.
자, 2대2 됐습니다.
자, 카론이 이겨줘야 되는데요. 저쪽은
자, 존 큐티가 복도를 사수하고 있는
알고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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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중에
One enemy remaining.
아, 존 큐티가 드리블을 존 큐티가 너무 잘하는데요.
오! 존 큐티! 자, 이제 시간만 끌면 되죠, 센티널은.
아,
아, 존 큐티!
존 큐티.
양각에서 안 주네요. 와.
이러면 한 자루를 살리려 합니다.
갈 거면 이거 우주장벽 그냥 쓰고 가야 됩니다.
자, 우주장벽 눌렀습니다.
자, 그래도 nanoswarm 세팅이 잘 돼 있어서 제켄의 골목 거이죠.
오,
오,
이게
카론!
카론!
셋업이 뭐냐, 골목길만 안 주겠다.
One enemy remaining.
이야,
아니, 폭포!
야, 이거는
오!
카론!
야, 폭시나인 이전 라운드 바로 만회해주네요. 이게
먼치킨이 많이 밀었죠?
아, 잠시만요.
야,
아, 먼치킨!
지나갔습니다.
역시 센스가 아, 예.
아, 근데 오퍼가 다운입니다.
근데 이게 괜찮은 게 그림을 밀었는데 문제는 A main이 먹혀서 이거 못 가요.
아, 나레이트!
와, 나레이트!
역시 나레이트가 에임이 진짜 좋아요.
야, 아니 엔트리보다 먼저 열어요 그냥.
예, 그러니까요.
와, 카론!
카론 반응 속도가 이게.
우주장벽!
아니 한번 1대3 보여주나요 드리블?
자, 이거 견디고 왔어요. 폭시나인 왔어요?
자, 나레이트가 폭신에 정리해줬고요.
아, 나레이트!
나레이트.
나레이트 진짜 잘 쏘네요.
아, 근데 모든 라운드의 시작은 나레이트예요.
예.
지금 이번 라운드 저번에 가져왔던 저렴왕마저도
예. 나레이트의 교전 능력을 일단 2점까지는 가져올 만한 상황이 됐네요.
뭐 안 되면 오퍼 세이브 해도 되죠?
예.
근데 그 스킬을 또.
그 다음에 아스트라에게 포스트 플랜트로 넘기는 거기 때문에 자, 이게 안 되면 안 돼요 오늘.
예, 나갑니다. 빵!
아, 제켄 드디어!
반응이!
자, 드디어 제켄이 마킹을 한번 뚫으나요?
와.
자, 황혼까지 눌렀고요. 파편탄으로 시간을 벌어주고 있긴 합니다.
자, 가야죠. 제켄도 가야죠.
아, 월 샷 많이 긁히고 있습니다.
와, 이 와중에 카론 잡아요?
카론! 이야, 카론!
와! 카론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헤카론!
A.
자, 아직
아니, 게임은 어려운데.
Last player standing.
야, 이거 카론
One enemy remaining.
1대1, 1대1.
때문에 되나요?
1대1. 위치는 뱅이 유리하죠?
아,
와.
어디? 여기.
옵니다.
이 싸움의 승자 때문에 본대의 위치가 결정됩니다.
예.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여기가! 자,
이겨줬어요, 텍스처!
아, 이러면 자, 그림 어떡하죠?
이러면 갇혀요. 이러면 갇혀요.
시간 안 돼요. 가야 됩니다. 센티널도.
30 seconds left.
자, 플래시 드라이브 하나 더 던져주고요. 시간 많이 벌어주고 있습니다. 텍스처가 눈이 멀긴 했지만 못 들어옵니다.
자, 이거 밀어야 돼요.
자.
밀어야 돼요. 제켄. 제켄이 밀어야 돼요.
아, 제켄!
그냥.
이걸 힘으로 미나요?
자, 제켄이 밀어줬습니다. 그점!
자, 오퍼가 약간씩 빗나가고 있는데요.
쇼티!
텍스처가 잡아냈고 3대3.
자, 견디고 있어요. 견디고 있어요. 견디고 있어요.
자, 봉쇄 못 쓰기 위해서 또 난전 만드는 제시스고.
밀어요. 제켄 밀어요.
아, 여기서 플래시 드라이브.
야. 아, 제시스의 sitting이.
Last player standing.
자, 이제 불러들여서 하나씩 먹어야 됩니다. 안 돼.
하나요? 아, 제켄.
아, 제켄. 야,
야, 일단은
제로 포인트로 기둥으로 3명 빠진 거 봤거든요.
네.
제켄이 해야 돼요. 제켄이.
자, 복구가 잡아줬습니다.
자, 이러면 깡이치 될 텐데요.
자, 반해체, 반해체,
자, 가요, 가요, 가요,
아, 깡이치
반해체, 해체, 해체.
가요, 가요.
아니고 깡이치 조심해야죠.
반해체 일단 됐고.
자, 플래시 드라이브.
자,
해체합니다. 해체해요.
그냥 해요.
근데 이거 터질 텐데요.
해체.
야!
젠지.
아니 계산이 어떻게 이렇게 완벽해요?
아니, 진짜. 아니, 4명 구석대기 직전에. <laughs> 야.
와.
아, 근데 존큐티 빠릅니다.
예, 빨라요. 서로 지금 꼬리를 물고 있어가지고.
자, 텍스처가 이겨줄 수 있을지 이겨줬습니다.
아, 이걸 끼었고.
자, 포키.
복구! 자, 이러면은 끌땅을 끌땅으로 카운터 치자 해체?
자, 뱅이 텍스처 잡아줬습니다.
자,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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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자, 파편탄 던져줬고 존큐티가 빠릅니다.
근데 존큐티가 와요. 존큐티.
아, 근데 앞뒤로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 카론이 제시스 잡았어요.
조큐티 때문에.
예. 자, 근데 카론이 여기 잡고 싶은데 안 싸워줘요, 지금.
Last player standing.
아,
와.
아,
계속 돌려요, 지금. 아!
Enemy remaining.
시간 안 됩니다.
시간 안 돼요.
네.
아, 이거를.
와, 존큐티 또!
야,
야, 저거를 둘이서 드리블을.
아니,
오.
어?
<laughs> 예, 진짜 진짜 놀랐어요, 지금.
존큐티는 약간 어안이 벙벙한 샷을 맞았어요. 아니, 뭐지?
와우!
텍스처!
아, 근데 나레이트 무빙이.
야, 카론이 이겨줬어요.
야.
그리고 이 맵이 예전부터 공격이 좀 많이 할 만한 전장이어가지고 이렇게 피스톨 라운드 이기고 주도할 수 있으면 쉽게 갈 수 있어요.
그림 쪽도 신경 써라는 듯한 안팎의 설치 위치이기 때문에 한쪽은 밀어야 됩니다, 센티널이.
야, 잘 나와주네요.
아, 오늘 먼치킨도 좋네요.
이미 뒤에서 오고 오, 요맨!
<laughs> 예, 아니
그 사이 A main 쪽에도 약간 비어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고요.
입니다. 자, 복도 클리어 됐어요?
사냥꾼의 분노. 아, 나레이트가 텍스처를 또 찍어 잡아줬습니다.
여기서 이 싸움을 이제 손에 잘못 안 되네요. 다시 웃고.
자, 반대쪽.
자, 점점 밀립니다.
자, 포커 잡았어요.
포크! 아니, 살아요? 살고.
아, 이게
나노스톰 세팅. 아!
아, 나레이트 뱅!
야.
예, 그래도 이 와중에 끌당까지 한번 써가면서 시간으로 이겨볼 생각까지 했었는데, 예, 이게 원래 젠지가 잘하는 건데
아, 근데 막아주고 있어요. 막아주고 있어요. 아, 결국에는 재활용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지금 보시면은 미드를 열어주는 대신에 마지막 그 뒤로 연결되는 라인만 지키겠다. 근데 이게 요맨이 여기서 잘리면은 A밖에 못 가거든요, 이거.
자, 폭구 잘 버텼어요.
근데 버텼는데요?
예, 끌당으로 한번 견뎠어요.
네. 자, 릴리볼트.
릴레이볼트.
와, 카로니 백업을 해줬고 반해체 중인데요.
반해체 되나요?
메인.
반해체 돼요, 반해체 돼요.
반해체, 반해체, 해체, 해체, 해체하는데요, 해체하는데요,
깡해체, 깡해체, 깡해체!
아, 이게 됐네요.
해체하는데요. 센티널입니다.
야, 저걸 커버하러 나가서 또 나레트가 다 잡았어요. 왜냐면 이게 혼자가 아닐 거란 생각 때문에 무서운 거거든요.
와, 릴레이볼트 또 시간 끌고.
예, 이런 거.
와, 이미 이렇게 한 명 끊기는 것부터가 일단은 수비 입장에서 메꿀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거든요.
야, 아, 나노스웜 하나 던져주죠.
예, 스킬은 아직 많긴 많아요.
네.
제로 포인트. 어?
이걸 이번에 나노스웜 못 쓰고요.
자, 이거 압박 월 샷 다 당해요. 압박 당해요. 압박, 압박, 압박.
에임, 어!
아니, 센티널! 아니,
와, 교전을 다 졌어요.
설치 위치만 바꾸게 만들면 돼요, 사실.
자, 플래시 드라이브.
야, 여기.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 지금 이거!
자, 월 샷 잡았어요, 잡았어요.
야, 아니 근데 요맨의 정찰용 화살이 대박이어서 텍스처 한 칸을 먹고
야.
자, 젤시스 더블 킬 설치 안 됐어요.
지원. 근데 이거 나레트 봐야 돼. 나레트 봐야 돼. 나레트 잡았고 교환했고.
자, 요맨이 잡았죠. 자, 요맨 제켄 오퍼.
바로.
나!
아.
요맨 카론.
진짜 어려운 라운드 했습니다. 와.
자, 사냥꾼의 분노 있습니다, 요맨.
자, 어?
Top으로 들어왔어요.
와.
아하.
와, 근데 진짜.
자, 그래도 카론이 잡아줬어.
예, 어찌됐든 간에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텍스처는 무리를 한 거고, 설치되고 골목길이 중요해요. 골목길.
자, 황호는 눌렀고 설치는 됩니다. 빠질 때 잘 빠질 수 있나요?
자, 이거 카론 붙였는데요.
요맨.
카론, 카론, 카론.
이러면 요맨 해야 돼.
아, 나레이트가 바로 자, 복도 쪽에서 요맨.
요맨 해야 되는데.
자, 놓쳤는데요. 타이밍 놓쳤어요.
아, 잠깐만요.
자, 오!
오! 요맨 이걸!
자, 2대3.
파편탄. 플래시 드라이브 피했고.
자, 안티풀 됐죠? 자, 위에서 하나 파편탄 뒤쪽으로 빠지고.
자, 혼자라서 많이 어렵긴 하네요.
아하, 결국에 매치 포인트로 가는 센티널입니다.
시간 15초 남았어요.
네.
설치해야 돼요.
자, 13초.
자, 설치. 설치됩니다.
아, 자, 됐는데.
설치됐어요.
자, 이러면 우주장벽 턴에 어떻게 할 거냐?
자, 사냥꾼의 분노 요맨이 갖고 있습니다.
어?
야, 이거를.
아니, 제켄.
카론!
지켜내고. 괜찮아지는데요, 이거?
그렇죠. 공세로 시간 벌었고.
야, 이건 됐네요.
야, 사냥꾼의 분노까지.
예, 이거 타이밍이 많이 벌었습니다.
예, 질 수 있는 라운드 확실하게 이기자라는 판단이고요.
예.
와, 진짜.
진짜
아니, 뱅과 나레이트.
머리 아파.
한 명. 아.
어?
이러면
어?
시간 돼요.
아우, 충격 화살과.
수험 이거 나눠서 못 깨서 다행입니다.
네.
야,
야.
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예.
예,
예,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아니, 왜냐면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붙어야 되는데 나노스 끝 턴에 <laughs> 잡혔어요.
깜짝이야. 예. 예, 어우, 놀래라.
일선 잡고 접는 판단하는 거거든요. 이게 원래 썼던 자리가 아니에요.
자, 지금 텍처만 들어왔어요.
예. 자, 뱅도 읽히니까 위치 바꿨어요.
와.
와.
텍처.
와,
와.
와, 뱅.
뱅!
예?
아, 근데 A 사이트는 뱅이 진짜.
벙커 라인이 아니라 협업하다가 저 자리에도 저렇게 많이 잡기 쉬운 자리는 아닌데.
아, 별 세팅 보세요.
예.
야.
아, 진짜 별까지. 남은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우와.
오.
<laughs> 네.
아예 빠졌거나 복도 안에 있거나 끝단에 숨어 있거나 이건데.
자, 탑에 돈 것처럼 연기를 해주나요? 아, 야, 나레이트!
아, 나레이트. 자, 결국 첫 번째 맵 펄은 센티널이 13대 9로 가져갑니다.
안에 벙커 잘 만들었네요, 먼치킨?
네.
먼치킨!
자, 바꿔주고 top에서
와.
야, 이거를 나레이트가.
아, 내레이트와 제케. 아,
야, 어려운 걸 좀 쉽게 만들어줍니다, 진짜.
이게 네, 그러게요. 이게 순간적으로 그 사이트에
와!
야.
남아 있었던 먼치킨은 너무 잘한 게 맞지만 그 전에 미드를 묶어놓고 젤시스의 연기 하나 때문에 세 명의 백업이 늦었잖아요.
결국에는 그 미드에 깨러 오는 걸 한번 보자. 아, 제켄!
아, 실루엣을 살짝 봤습니다.
빠지는 총구 안 놓칩니다. 이거는 제트 잡아먹으려고 요맨 대놓고 기다렸는데요?
요맨.
이게 설치 타이밍에 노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부러 이거 사운드를 유인했거든요. 여기. 아, 요맨 좋아요.
그렇죠. 요맨 여유 있습니다.
요맨 너무 좋아요.
자, 이거 봤는데요.
안쪽 돌았고 나레이트.
와!
아니, 나레이트는 지질 않아요.
Player standing.
어?
어?
오, 예.
예.
오, 재활용 라운드였네. 자, 제켄은 공격 아웃로.
네. 아, 근데 이거를 방해하는 거를 얘기해서 같이 잡아먹을 생각 오네요, 이번에.
아.
오!
야, 폭시나인.
폭시나인!
근데 이게 되게 위험하지만 이게 돼야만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미드에 뭐 제켄까지 있는 건 정확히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 같이.
와, 폭구.
어?
잠깐만, 젤시스 어떻게 잡은 거예요?
아니, 폭구!
아니,
제가 볼 때는 다음 에임은 그냥 무빙가 맞힐 것 같은데.
와, 잠깐만, 이게 폭시나인이 그냥 씹어 먹었는데요 이번 라운드?
와, 텍처.
이건 다시 보기 봐야죠?
아니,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예.
이거는 아니 젤시스는 지금 어떻게 한 건지.
아, 근데 정말 중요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여기 이것만 해도 잘한 건데 이거는 이제 제킨이 놓쳤고. 와, 이걸 야, 아니 슬로우로 봐도 이 정도면은 아 이거는 너무 잘 쐈는데요 진짜?
와, 우와. 에임 나인.
저것 때문에 센티넬 갑자기 되게 할 만한 게 없어진 듯한 느낌이고 저게 미드가 진짜 중요해.
자, 흘렸어요.
네.
텍스처 흘렸습니다.
네.
와우!
하나, 둘,
둘!
우와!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사운드 알아요.
셋.
텍스처!
텍스처!
야.
무결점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제 미드 알고 있네요 서로. 여기를 잡아야 되는 조합 간의 대결이고.
정찰용 화살.
야!
와우!
야, 조규대.
와, 진짜.
지금 요맨이 잘하는 건 저 소리가 났는데 드론을 아직 안 썼어요. 아 근데 폭시나인은 무조건 이거 retake 용도로 살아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잡히면
아,
오히려 센티넬 방심할 수 있겠는데요? 아, 젤시스.
젤시스. 이 연막샷 아니었으면 진짜 해볼만 했었는데 뚫고 나옵니다.
어? 해체돼요? 반해체? 반해체. 잠시만.
잠깐만.
오, 오.
아, 끝당. 다시 반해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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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와!
아, 이거
마체케!
Oh my God!
자, 0대2에서 4대2. 오퍼레이터.
아.
이거는 굴러가요. 어?
어!
아, 맙소사.
자, 가야죠. 센티넬 밀어야죠. 지금 템포 잡혔어요. 지금 가야 돼요. 아, 제켄!
아, oh my God!
와!
제켄!
야, 역시!
야, 근데
아, 템포 잡자마자 바로 따라갑니다.
에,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와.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진짜로 계속 북미에서 최고 엔트리 서열 안에 있는 거죠, 제켄이. 그러니까 물론 뭐 못할 때도 있지만,
브레이크를 확 밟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트가 또 제트의 상황을 안다고 딱 빗나가자마자 기회를 잡은 거고.
와, 맙소사!
예? 예? 아니, 근데 그만 갔으면 좋겠는데요. 위치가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부터는 좀 불량각이라.
와!
앵도 순간적으로 놓쳤어요. 자, 볼까요?
자, 일부러 심리전.
예, 볼까요?
자, 지금 가야죠.
깨고.
갑니다.
사냥
제켄 제켄.
자, 와요, 와요. 근데 자, 이거!
아, 제켄!
아, 제켄!
아, 한 발 빼고 지역 하나 지우고 가둬놓고 패는.
역시! 아.
자, 4대4입니다. 차원표를 갖고 있는 젠지입니다.
근데 카론이 예, 많이 붙어서 이거 예상치 못한 위치인데요.
오! 차원표류.
하나 더 있는가 안 와요?
젤시스.
어?
자, 피해망상 2턴 해야 돼요.
제켄. 와, 진짜.
아니, 제켄.
저지킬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위치가
자, 또 치킨? 또 치킨? 와, 무빙!
와이드 와이드.
와!
와, 존큐티.
아하.
제대로
이거 예상 못하는 거 사운드 못 듣는
넘어왔어요. 네.
자, 이거 제대로 맞나요?
위치예요. 몰라요.
제대로 맞나요? 근데 옆에 젤시스가 있어요?
위로.
아, 제켄!
아! 이거 제켄이!
텍스처 이거 수습 되나요?
아, 이 멘탈 흔들릴 것 같은데요.
와!
와, 이거 맞아. 아, 근데 진짜 잘 미네요. 와.
아, 근데 진짜로 호흡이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제켄이랑 척후대랑 이 호흡이 제시랑 미쳤어요.
오,
아니
야, 보여요?
에?
아,
이거는 이게 있는 것만 보여줘도 스트레스예요. 그 세이브해야 되는 판이기 때문에 젠지는.
부담이 됩니다.
네, 자금 압박만 주면 됩니다. 아, 이러면은 분위기가 많이 좀 다운됩니다.
야,
왜냐면 젠지가 안 되던 자금을 끌어서 연달아서 오퍼를 지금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자금이 될 리가 없어요, 지금 이게.
자, 포코와 제켄을 잡았는데 이마저도 떨구러 갑니다.
에.
양방향으로 싸고 들고 있는 센티널 나레타.
자, 와라.
아니 그 전에 와라.
이거.
이거 메인으로 돌리는 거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순풍이 끝난 타임 이런 폭구를 믿어야 돼요.
네.
폭구를. 하나,
아, 이거 했어 이거.
잡았어요.
폭구, 폭구, 폭구.
자,
아!
아, 근데 포코가 잡혔어요.
커버. 이러면 텍스처 위기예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예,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카론 위기, 카론 위기.
자, 넘어왔습니다.
자, 몰라요, 몰라요. 뱅이 만약에 이긴다면 근데 타이밍.
자, 서로 몰라, 서로 몰라, 서로 몰라요, 서로 몰라요.
타이밍, 타이밍. 위아래, 위아래, 왼쪽, 왼쪽. 아, 봤어. 저 흘렸어요.
아, 놓쳤다.
흘렸어요, 흘렸어요.
잠시만요.
카론.
아, 이겼어요.
아, 카론.
자, 이러면 어떡하죠? 어떡하죠? 10초.
이거 시간 애매해요,
이쪽도 우주연병,
남은 시간 없어요. 남은 시간.
시간 애매해요, 시간 애매해요.
우주연병.
이거 시간 때문에, 시간 때문에, 시간 때문에, 시간 때문에.
달려야 돼요.
자, 요맨
다 달려야 돼요. 붙어야 돼요.
카론 스파이크만, 스파이크 설치만, 설치만.
피해망상.
와, 피해망상! 설치돼요,
와,
와, 이거를 피해망상으로 이걸.
설치돼요, 설치돼요.
설치되는데, 사냥꾼의 분노. 자, 요맨의 사냥꾼의 분노.
와,
와, 근데 요맨이 저거 다 잡아주네요.
나래 혼자 남았고.
와.
끝판왕, 끝판왕.
야, 카론 대박. 이야, 카론.
와, 카론.
예, 백업도 나름 빠른 편이고요.
와, 뱅!
아, 이걸 뱅이.
아, 근데 오늘 제가 보기에 그래서 제가 메인 주도권을 무조건 잡아야.
복수 성공. 어?
오, 요맨.
어?
야, 설치 못했어요.
아, 요맨이 이걸 이렇게 흐름을 맥을 탁!
자, 안 싸워주면 되죠. 야, 먼치킨까지 해줍니다.
아, 근데 잘 뚫었는데 센티널 이거를.
아니 이거 진짜, 아니 큰 그림으로는 센티넬 너무 잘했거든요.
자, 스파이크 다운.
아, 먼치킨!
와, 칼 들고 있다 갔어요.
아, 야, 이게 6대6이 돼요? 이 말도 안 되는 라운드 두 개를 이기네요. 와, 큰 그림은 완벽하게 지금 센티넬을 먹고 들어간 거를 그 둘이서 또, 야, 예, 그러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요루를 쓰는 이유가 이런 걸 하기 때문이에요.
야, <laughs>
자, 이게 버티는 것도 중요하죠. 잡을 수만.
오, 잡았어요.
왜?
잡는 게 베스트인데 잡아줬어요.
이러면 B에 아무도 없어요.
자, 역으로.
왜냐면 이미 눈으로 본 게 3명이었고 이거 하기 위해서 일부러 페이크 작업을 한 거라서.
여기서 우클릭 혹시? 아, 셰리프였죠?
아, 근데 이걸 체크합니다.
그러게요.
네.
나갈 타이밍에 딱 찍었어요 지금.
아니, 제로 포인트로 민다는 거 알아요. 기다립니다, 센티널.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요.
아, 양방향에서 나왔어요.
이러면 망대라도 먹어야 되는데요.
자, 이러면 갇혀요. 자, 먼치킨이 이거를 찾을 수 있을까요?
예, 먼치킨은 한 명만 잡아주면 되고 여기서 한 명만.
뭐야?
오, 잡아줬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카론이 드리블이 돼야 돼요.
오,
둘!
자,
먼치킨.
자, 이러면 끌당 때문에 이미 시간 끌었어요.
카론 드리블 드리블. 예, 시간 끌어서 드리블 돼요. 드리블 돼요.
오, 먼치킨.
와!
먼치킨!
에임 고릴라 이곳은 은평구랑 가깝습니다.
잠깐 질러서 잠깐만요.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이거
이거 소리 못 들었어요.
먼치킨.
소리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예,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양각이에요. 양각, 양각, 양각.
가겠네요.
야, 근데 파편탄에 갔어요.
가겠네요.
먼치킨 온 거 모르죠? 아니 무슨 작전이?
피망상.
와, 근데 제시스가 커버를 너무 잘. 아니.
예, 근데 먼치킨 옵니다. 먼치킨 와요. 와!
와, 하나 데려갔어요.
이거 이미 성공.
자, 3대2.
어우, 제켓 무슨 샷?
제켓! 잠시만요. 제켓!
이거 무슨 샷이에요?
제켓!
피해망상 맞았어요.
와.
와, 제켓
제켓!
야.
미쳤네요.
그거죠.
예, 인정합니다.
야,
아, 이게 제켄이죠.
지금 mid 정보도 없어요 지금.
더 이상.
이거 되게 불안해요. 젠지 내부는 불안해 가야 돼 그냥 이거. 예.
사신기를 한 번에 가야죠.
자, 망상 던지고 그냥 들어갔습니다.
포크.
아, 뱅!
어?
아, 근데 시선 처리가
아니, 100!
야,
어?
One enemy remaining.
아하.
와, triple kill은 좀. 어쨌든 mid는
클리어가 너무 빨리 됐어요? 잠깐만요.
이러면 혼자
이거 총.
잠깐만요. 이거 갇혔어요 지금.
가겠는데요?
아, 이러면 또 B로 그냥 가야 돼요.
아,
자, 이러면은 나레이트가 굳이 싸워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치킨 출발. 먼치킨 출발.
자, mid 쪽에서.
근데
변수 된다. 먼치킨.
아!
아, 이러면
백! 자, 이러면 mid 거는 폭시나인의 말도 안 되는 aim과 차원표로 연결까지.
자, 여기서 둘 이상을 잡아줘야 되는데요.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나요?
아, 제켄이 또 앞쪽에서 어그로를 끌어줬습니다.
자, 이러면 갇혔습니다. 안에 아예. 무력화명령 때문에 아직 도망칠 수도 없고요. 위치 다 걸렸죠?
Last player standing.
아,
4대1.
아, 동시에?
아,
예, 예, 제시스 잡으러 이거 오다가 제가 보기에 카론이 먼저 잡힐 수도 있어요.
아, 먼치킨 그나마.
카론이 근데 여기 이거 몰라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제켄이 여기 있는 거를.
자, 체크 되나요 이거?
예, 이걸
오!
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바로 뜁니다.
자, 위험 지역까지 다 체크를 해줬었던 포구.
예, 연결 봐야 돼. 여기 화살 깨면 제켄! 와, 제켄!
Oh my god.
아니, 선택과 집중 20kill 제켓!
아니 오늘 제켄!
이 우장물.
자, 우주장벽 피해망상. 자, 그래도 바로 안 들어줬어요. 하나. 자, one way 뒤쪽으로 빠져주고.
자, 시간 벌었습니다. 시간 벌었어요?
오, 이야, 텍스처.
이러면은 요맨에게.
Last player standing.
와, 요맨.
제켓!
아, 진짜 힘드네요.
와, 변수를 만들겠다.
네.
예, 근데 이거 영리한 판단이긴 하거든요. 넘어가도 돼요, 다시.
이러면은 fake 되는데요? Fake.
오, 사냥꾼의 분노.
아, 긁혔어요?
자, 먼치킨.
아, 자, 믿을 건 요맨.
자, 이러면 요맨의
요맨의 사냥꾼의 분노.
믿을 건 요맨.
자, 시간으로 이겨야 되는데 이게 인원수가 밀리긴 해요.
자, 화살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다음에 사냥꾼의 분노.
자, 파편아 사냥. 그렇죠. 하나 더. 하나 더. 자, 이제 사냥꾼의 분노. 자, 카론이 하나 잡아줬고. 자, 사냥꾼의
아, 근데 카론 가요?
자, 사냥꾼의 분노.
분노.
이거 반해치 돼요.
하나
반해치 돼요. 반해치 돼요.
자, 긁고 긁고.
잡았고.
자, 이러면은 포크가 버텼어요.
자, 복구 잡아줬고.
마무리.
포크 과연?
긁어야 돼, 긁어야 돼.
사냥자.
아우 아우 아우
어우,
아우.
아우.
많이 뺐네요. 예.
우리도 좀 빼야 되는데.
<laughs> 자, 오퍼레이터.
자, 제켓!
아.
아, 제켓은 안 놓쳐요.
아, 시작 좋습니다, 센티널. 아, 근데 이게 이동 방향이 되게 뻔해지긴 하고 있어서 지금 나레이트가 이런 식으로 지비가 된다라는 거.
아.
여긴 지웠고 기스파나가 여기를 미는 이유가 돼야 되고 나레이트 안전하게 또 이것도 이거 또 접어요.
아, 나레이트.
나레이트? 아,
아.
아, 진짜
유량각 아니면 안 싸우네요.
아, 시선 많이 돌아요.
흔들리는데요.
와, 먼치킨 그래도 야, 근데 이 와중에 먼치킨 초집중이긴
흔들려요, 흔들려요. 어?
Player standing.
한데 여기가 뚫리면 먼치킨 너무 야, 먼치킨 오늘 진짜 잘하긴 하네요.
아. 오!
이게 오멘의 위치가 저쪽이라는 거는 그냥 환풍구로 가겠는데요?
어?
오, 카론이 이겨줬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어려운 걸 이겨준 거라.
이거 어떻게 이겼나요? 어떻게 이겼어요?
자, 그러면 약간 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뱅 버티나요, 설마?
피해망상 눌러주고, 아, 끝자락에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어차피 이건 환풍구가 메인이에요. 환풍구가 메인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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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카론!
환풍구가 메인이에요.
자, 텍스처, 텍스처 꼭꼭 숨어라.
자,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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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빠져.
머리카락 보일라. 걸렸어요, 일단은.
자, 뱅이 카론을 잡았고,
뱅.
자, 먼치킨은 중에.
텍스처, 텍스처 더블 킬!
자, 이러면 설치는 무조건 되고요. 대비해라. 연막 깔리고.
자, 한 명 찍혔고요.
자, 시간이 여유는 있는데
지나갑니다. 폭시나인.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가나요?
그냥 가나요?
어! 아, 찍혔어요?
나레이트가 텍스처를 끊어냅니다.
아니, 이거를 기다렸어요
자, 폭시나인 그래도
어어어어어.
지금.
아, 근데 포크가 만들어주면 또. 포크가!
잡고 갔어요. 잡고 갔습니다.
아니, 이러면 돌려도 돼요. 아직 시간 있습니다.
자, 유멘도 제시스 정리해줬고요.
자, 근데 이걸 뱅이 듣고 있어요.
뒤에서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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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뱅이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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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어어어어어어어.
아, 요맨!
아, 이놈의!
자, 이러면 갑니다. 그게 베스트긴 해요.
그 머리까지 그냥 시도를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하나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
야, 근데 진짜 잡을 것 같아 제키는.
잡는다. 아!
아, 안 되죠.
오!
<laughs> 잠깐만, 총이 밀리니까 이게 올스택인데 이거 보면은 돌릴 줄도 알아야 돼요?
잠깐만, 하나. 여기 좀 많은데?
많은데?
쇼티로 잡았어요.
근데 많은데.
중력의 샘!
잠깐만, 이거 왜?
아, 맙소사!
아니, 사고!
맞았는데 지금?
아니, 중력의 샘이
대형 사고, 대형 사고!
아, 이거 아닌데요.
잠시만, 여기. 자, 일단 먹고 도망갔는데 문제 대형 사고?
그래, 없구나. 그랬지.
와.
없다. 설치 할 때 나오는 팽.
하나.
자, 아,
Last player standing.
와!
스파이크 드랍!
Spike down B.
이거는 알 수가 없죠.
아.
많아야 3명이었을 거예요. 거기 동선 자체가
10 seconds left.
어?
뭐 우리야 다 보이니까 이게 어이없는 선택이 된 거고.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이게 지금 연장을 가요.
야.
이거 일단 화살에 몇 명 찍히는지에 따라서 좀 보려고 했는데 바로 깼고.
오, 텍스처!
와, 이걸 이겨요? 아니, 선택을 잘 이러면 센티널 가운데 갇힌 그림이라.
근데 이거 지금 2명 더 온 거 못 보지 않았나요?
와, 텍스처!
와, 텍스처!
아니, 텍스처!
사장님 이름은 추가요!
아, 바로 스킬 백업 해주고요.
네, 같이 해야 됩니다. 나갈 필요가
우와!
오.
잡으면 되죠.
틈이 없어요.
네, 시간 없어서 해야 돼요. 어차피 졌습니다, 이거는.
One enemy remaining.
야.
와.
차호 먼치킨!
아 오늘 진짜 잘 써요 먼치킨.
야, 저 오퍼가 어떤 변수를 만들지. 그러니까 매번 반복되는 이 플레이를 알고 있긴 하거든요.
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예.
아까 했던 건데.
좀 이제 먹고 들어가려고 엄포만 mid에 주려고 한 건데.
이거 방향성도 그 라운드와 동일합니다.
네.
이러고 나레이트 피해망상이 당했던 기억이 있는데, 와, 나레이트!
플래시 드라이브. 와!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이야, 진짜 나레이트.
아 아니 뭐, 아 혼자 다 막아요 여기를.
자, 설치 사운드를 듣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와 아니 근데 진짜 안전하게 잘해요 게임을. 아니 진짜 아니 일말의 방심이 없어요.
야.
텍스처도 긴장됩니다 이제.
이걸 견뎌야 되는 게 팀 에이스의 숙명이긴 한데, 과연?
자 드론은 누가 깨주나요? 오퍼를 깼고 이러면 위험해요.
아, 복구가 잡혔고요.
오!
자, 텍스처 제켄 잡았어요. 아, 뱅!
아, 팽!
한 타이밍 먼저 나왔습니다.
자, 아 근데 과감하게 나레이트 보세요. 와!
오, 교맨이 이겼어요.
이거 아니 어떻게 이겼죠?
피해망상.
아니 뱅이 지금 저 체력으로.
끝까지 백사를 밉니다.
아 이러면 존큐티가 너무 유리한 자리예요.
네.
자, 할 수 있는 거는 카론이 미는 이 타이밍을 살리는 거 말고는 없어 보이는데, 와,
One enemy remaining.
와, 진짜 뱅.
뱅!
우주장벽 올라갑니다. 영업 종료. 매치 포인트 센티널.
그래서 비인 거는 제가 보기에 이제 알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나레이트에게 매번 맡겼던 위치입니다, 여기.
네, 이거 근데 제가 보기에
오, 끌었어요.
오! 아, 드디어 나레이트를 정리합니다.
네, 이거는 그냥 알아도 그냥 힘으로 누르겠다. 아 근데 자리는 진짜 잘 잡긴 했거든요. 그리고 텍스처가 여기서 한 명만 더 잡으면 쐐기타예요. 이거
자, 바로 앞에,
오퍼라서.
이기면 쐐기타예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
우와,
아니
제켄.
제켓!
제케는 저걸 반응해요?
자, 이거 돌지 말지 선택해야 돼. 포크가 버티는 동안 돌지 말지.
아, 이거.
이거 위험한데요. 경기 위험합니다. 위아래 더블이에요.
자, 해체가 붙었고.
아 이거 안 좋은데요. 예, 반해체 되면 위험해요.
네.
아, 해체됩니다. 해체돼요.
아,
해체돼요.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끝났네요.
시간이 있었습니다. 결국 센티널이 2대 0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Defenders win.